Preview.
<laughs> 이제부터는 영업시간 제한을 받지 않고 아무 때나 집에서 스스로 사우나를 할 수 있다는 게입니다. 우리 남편 이쪽까지 오라면 이쪽까지 가고 저쪽까지 오라면 저쪽까지 가고. <laughs> 사우나 사우나 미우나 가우나 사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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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나 오시나 사우나 가시나.
영란아!
어머, 미영아!
어, 야야.
어, 미영씨가 이렇게 왔네. 들어 들어.
배 없니?
아, 없다 없다 들어나. 어, 오래간만이다.
야야, 집이랑 완전 엉뚱엉뚱하게 갖춰놓고 산다.
무슨 이상에 비하면 이제 또 거리 멀었다. <laughs> 어제 왔니?
야, 오늘 동창만회를 한단대야. 날 책임지고 너를 알려라 제겠니?
뭐이라니 동창 많이 한다고?
어, 너무 어디를 갔댔니?
어, 내 이거 쌀라갔댔다. 영 좋더라. 니 보게? 이 봐라.
집에서 하는 사우나 무슨. 어, 야, 정말 야, 늦게 왔다. 빨리 가자. 오, 이게 완전 몇 시야?
저, 어, 저, 아, 저. 그런데 내 못 가겠다.
어째?
저 우리 남편 이제야 밤만 되면 나를 이렇게 바깥에 못 나가게 한단 말이다.
응. 어, 어제?
어찌 그런가 옛날부터 여자고 질그릇은 이래 내 도굴라 시작하면 꿈이 쏙 간다제야. 내 아무리 집에서 이렇게 앵앵 거래도 여기까지 왔다 못 나간단 말이다.
야, 너네 남편 어제 그리 본 거이라니? 어, 야, 야, 지금야 어디 그런 데다 갇혀 사는 여자이니? 야, 어찌다 한 동창만인데 가겠니? 아이 가겠니?
글쎄 갔으면 좋겠는데 글쎄 우리
니 정말 가지? 응?
글쎄
야, 너네 남편은 그래 제때 딱딱 들어오니?
어? 열두 시 전엔 딱딱 돌한다.
뭐? <laughs> 열두 시? 야, 야, 자기는 그리 늦게 들어오면서 너는 야, 못 나간다고 한단 말이야. 아, 없다.
아이 저 아, 아이 된다. 이렇게 가면 남자도 둘이 같이 이랜다 말이다. 더군다나 아이 된다. 못 간다.
야, 정말 가지? 응?
어.
그럼 난 간다.
아, 저, 야, 미호가. 니 어찌 우리 나그네를 좀 이렇게 얼레래.
너네 남편 올리라고? <laughs> 너네 남편 그래다가 내한테 말하면 어찌게?
아직 감사네 전화 받고. 예, 아, 예. <laughs> 예, 싸웠습니다. 예. 예? 지금 집으로 오는 중이라고?
야, 집으로 오지 말라, 오지 말라.
아이, 저, 아이, 저, 오늘 이렇게 마장이라 놀 데 없습니까? 예? 지금 오는 길이라고? 아, 예. 어, 야, 야, 지금 집으로 온단다. 이거 어떻게 하니?
그래, 우리 오기 전에 달아나자.
야, 아이 된다. 그렇게 가면 아이 된다. 어, 야, 이게 무슨 방법이 없니?
야, 니 그래 정말 가게?
정말 못 가겠다.
그럼 난 정말 간다. 응?
야, 저 미호가. 야, 니 좀 우리 나그네 올려라.
<laughs> 너네 남편 그래다 내한테 바람 어찌게? 응? 아이 무섭니?
야, 무슨 소리야니?
<laughs>
지금 남이 속 다 죽겠다는데 자꾸만 이리. 어, 야, 정말 신경질 나게 논다, 야.
야, 옳다 옳다.
<laughs> 역시 니 머리 안 하는 좋다. 니가 우리 그 밑에 상점지서 기다려.
봐라.
내가 거기다 전화할게.
그래라, 니 잘 들어라.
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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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기다린다.
어, 어, 어.
싸웠어?
<laughs> 어찌 오늘 일찍 왔습니까?
사우나 같은 거 싸우는 거 보자고.
예, 영 좋습니다. 빨리 하셔.
내 하자고 싸웠어? 당신 하라고 싸웠지.
야, 당신 배워줘야 나도 하지. 어전이 그 사우나 방에 가지 말고 술, 술파만 끝나면 집으로 꺾어져셔, 예?
뭐 남자들이 사우나를 하는 게 진짜 사우나를 가는 줄 알아?
그래 못지 갑니까?
술 깨러 가는 게지.
글쎄 그래 가서 돈 팔지 말고 집을 꺾어져라 말입니다.
<laughs>
<laughs> 빨리 하셔.
당신 나라 하.
너무 먼저 이렇게 싹 씻은 다음에 나도 이렇게 싹 씻고.
아, 이 여자 오늘이 예사가 아니야.
<laughs> 빨리 벗으셔.
어? <laughs> 자, 그러면 하지. 보자. 자.
예.
어, 자. 저기 없어.
아이, 그럼 비었습니다.
괜찮겠다. 자, 보자. 어, 자.
아, 그 반스는 입고 들어갑니까?
하하, 아, 이 숱한 사람 앞에서 벗고 들어가는가? 들어가서 벗지. 웃다 그래.
어떻습니까? 좋습니까?
들어가자마자 좋은지 어떻게 좀 있어야 알지. 자, 어서.
영 시원할 깁니다.
야, 어디로 가?
<laughs> 저, 예, 오늘 우리 동창 만나러 한답니다.
무스가 동창만해?
예.
가지마.
내 갔다 그저 예, 도중에 직접.
가지 말라는데. 지금 동창 만나는 게 무슨 게죠?
뭡니까?
변상석이 카라오케요.
빙상적 가라오케?
제일 허물이 없는 게 동상들이지.
예.
기레기 때문에 지금 동창 만나는 게 무슨 게 대명사 무슨 게인지 변상적인 카라오케란 말이야.
<laughs> 자완 내가 저 카페 체크 가겠.
어허!
내 간다고 했는데.
간다는 게 중요한가? 가는 게 중요하지. 가지마!
에, 아, 내다. 어, 어. 지금 들 안 치고 삼는다. <laughs>
여기요.
공차입니다.
공찰?
예.
그 전화 가서.
야, 웃김다.
아하. 여보시오? 아, 안녕하십니까? 저 영란이 동창이 되는 분입니까? 예. 내 영란이 남편이 되는 사람입니다. 예. 저 오늘 동창만회 한다는데 우리 집사람이 아파서 지금 못 가겠답니다.
내 어디 아파.
예. 글쎄 딱히 어디 아프겠다는 건 지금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신경, 소화교통, 방광불량, 바꿀 것이 다 아프다는데 정말 딱히 모르겠습니다. 예? 글쎄 나도 어찌다 하는 동창만회를 가라고 간곡히 권했습니다. 근데 본이 딱 못 가겠다는 게 내들 어찌겠습니까? 예? 하하. 글쎄 이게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이게 내 가지 말라서 못 가는 것처럼 정말 이게 딱 한다. 예? 아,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럼 동창만회를 잘 노십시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
아이, 내 어디.
아하! 음.
<laughs> 영 시원하지 예. 영 시원하지 예. 영 시원하지 예.
아하!
영 시원하지 예. 아, 빨리 좀. <laughs> 영 시원하지 예.
영란아!
아, 참. 아, 이거.
저, 이거 미안하게 됐습니다. 모욕하는 줄도 모르고.
아이고, 괜찮습니다. 뭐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.
저, 우리 남편이다. 우리 동창이다.
예.
영란이 남편입니다. 저 이거 정말 미안합니다.
예.
저, 영란이 말하는 게 영란이 남편 영란이를 용 잘 맞춰준답니다. 예.
아이, 무슨 말씀?
저 비비지도 사주고 사우나도 사주고 예. <laughs> 우리 동창들 가운데서 영란이 아마도 제일 시집 잘 간 것 같습니다. 어, 야야.
그 아직 거리와는 멀다고 생각합니다.
얼마나 좋겠니?
나는 영 행복하다.
저 영란아, 지금 동창들이 술을 벗어놓고 너를 하나 딱 기다린다. 우리 가겠습니다. 예.
아, 여보! 자, 내 바지. 바지.
바지? 어셔 바지.
그저 가기만 해봐. 그저 없다.
없단다.
이, 이렇습니다. 내게 돈 있습니다. 아무거나 쓰면 일 있습니까?
아, 여보! <laughs>
아, 저, 어째 그래ම්까?
그럼 저 지갑에서 한 이백 원 가줄까?
나를 돈까지 준가?
그래, 내 이래 어찌 그래 깜다, 예?
아, 여보!
야!
<laughs>
어찌 그래ම්까?
저 밥은.
어, 동창 안에 밥이 없을까봐 그래ම්까? 이리 없습니다. 근심하셔.
아, 여보!
아, 예!
아, 저.
어째 그램까?
야, 저 여자는 어째 자꾸만 따라다니면서 저런다니 먼저 가라고 해란 말이야.
야, 미어가, 너를 먼저 가란단다.
어!
나는 후에 간단다.
야, 니 혼자 그 집은 못 찾는다. 그래, 몇 번 갔다 온 것도 오늘 결국 찾았다, 야.
아, 여보!
어! 어찌 그래ම්까?
그러면 그 가서 술을 작게 먹고 밥은 많이 먹어야.
예, 근심 마셔. 저,
아, 여보!
저 어찌 그래ම්까?
그럼 동창만에 가서요 오래오래 늦도록까지 놀다 오냐?
예!
야, 결국은 내 갑속에 들었구나.